프로야구 역사에서 이렇게 특별한 순간은 매우 드물었습니다. 삼성의 핵심 투수 원태인이 마운드에 오르자마자 첫 번째 타자로 나온 기아 타이거즈의 삼 년차 젊은 선수가 놀랍게도 첫 타석에서 홈런을 쳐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홈런을 맞은 원태인이 순간 멍하니 공중을 날아가는 타구를 바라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한국 야구계에 새롭게 떠오르는 신예원이 KBO 리그를 완전히 뒤흔들 준비를 마쳤는데요. 단 한 번의 홈런으로 이렇게 강한 인상을 남긴 신인이 어떤 선수인지에 대해 많은 팬들의 관심과 기대가 뜨겁게 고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선수는 역대급 파워히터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큼 엄청난 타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타석에서의 모습부터 남다른 거포 유망주 정해원이 이토록 주목을 받는 이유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희망으로 주목받고 있는 정해원은 이천이십오 년 퓨처스리그 초반부터 야구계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되었던 장면은 지난 삼월 이십삼일 개최된 퓨처스리그 경기였는데요. 프로 경력이 풍부하고 삼성 라이온즈의 에이스로 인정받는 원태인이 컨디션 확인을 위해 등판했는데 정해원은 일 회 첫 타자로 나와 단번에 선두 타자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원태인은 공이 배트에 맞아 날아가는 순간 그저 공의 궤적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그의 표정에는 당혹감이 역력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동료들은 물론이고 상대팀 선수들도 감탄사를 내뱉을 정도의 대형 타구였습니다. 이렇게 프로 칠 년 경력의 베테랑 원태인을 상대로 정해원은 야구 팬들에게 자신의 놀라운 장타력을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정해원의 강력한 스윙은 이미 고등학교 시절부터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의 야구 인생은 제주특별자치도의 신광초등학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주라는 다소 생소한 환경에서 야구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곧 서울 덕수중학교로 진학해 실력을 향상시켰고 이후 명문 휘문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잠재력을 본격적으로 발휘했습니다. 휘문고 이 학년 때는 시즌 타율 점 삼팔삼이라는 높은 기록을 남겼고 아홉 개의 이 루타와 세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장타율 점 육팔삼, 오피에스 일 점 일육삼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이미 고교 무대에서 그의 파괴력이 상상 이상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데요. 당시부터 야구인들 사이에서는 프로에 가면 홈런 타자가 될 것이라는 확신에 찬 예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교 삼 학년 시절에는 장타율과 오피에스가 약간 하락세를 보이긴 했으나 꾸준히 이 루타와 홈런을 만들어내며 충분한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일관된 장타력과 뛰어난 파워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정해원은 삼 라운드 전체 이십이 번이라는 비교적 높은 순위로 기아 타이거즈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미 그를 평균 이상의 유망주로 평가했고 구단 내부에서도 잠재력이 매우 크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입단 과정도 순탄하게 진행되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계약금 일억 원과 연봉 삼천만 원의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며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아 스카우트팀은 정해원의 강력한 파워와 넓은 수비 범위가 미래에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시즌 현재 퓨처스리그 첫 세 경기에서 무려 십이 타수 오 안타, 그중 두 개의 홈런과 두 개의 이 루타를 기록해 기대 이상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이지만 타율 점 사일칠, 출루율 점 사육칠, 장타율 일 점 영팔삼을 기록하며 괴물 신인의 면모를 확실히 증명했고 아직 퓨처스리그에서만 활약하는데도 홈런을 계속 쏘아 올리는 걸 보니 미래가 기대된다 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태인을 상대로 한 선두 타자 홈런이 큰 화제가 되면서 구단 안팎에서 정해원을 바라보는 시선은 한층 뜨거워졌는데요. 강력한 스윙이 특징인 그는 고교 시절부터 타격할 때 방망이를 마치 토끼 귀처럼 세워들어 스윙한다는 독특한 자세로도 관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저 스타일만 화려한 것이 아니라 배트에 공이 맞았을 때 놀라운 비거리로 이어진다는 점이 큰 강점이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파워와 장타 생산 능력 덕분에 이미 이천이십일 년 전국 고교야구 대회 홈런상을 수상했고 이천이십이 년 고교야구 주말리그 전반기 우수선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프로에 입단한 후에도 정해원의 성장은 계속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첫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대타로 등장해 엘지 소속 성동현을 상대로 홈런을 때려내며 강렬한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이후 시즌 내내 꾸준한 활약을 펼쳤고 전반기에만 일곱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남부리그 홈런 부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체력적인 문제로 후반기에는 다소 주춤했고 기아는 그의 육성을 위해 일 군보다는 이 군에서 꾸준한 경험을 쌓게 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이 찾아왔고 많은 팬들은 일 군 무대에서의 정해원 등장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스프링캠프 이후 소식이 잠잠하더니 사월 말에 토미존 수술을 받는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미존 수술은 재활기간이 최소 칠에서 팔 개월 이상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결국 그는 시즌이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 복귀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이천이십사 시즌은 팀에서 이탈한 채 재활에 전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덧 재활을 마치고 이천이십오 시즌이 도래했고 기아 타이거즈는 정해원의 포지션을 외야로 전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미 삼 루와 일 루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에서 장타력을 갖춘 우타 거포 자원이 외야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팀 내 젊은 외야수 자원이 생각보다 부족한 편이어서 재활을 마친 뒤에는 박재현, 김석환 등과 함께 외야진에서 상당한 출장 기회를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원래 주 포지션이 삼 루수였지만 내야에서 기회를 찾기 어려운 만큼 외야수로의 전환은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해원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신체 조건에서 나오는 장타력인데요. 체격이 좋아 타구를 멀리 날릴 수 있는 거포형 타자 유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퓨처스리그에서도 불과 세 경기 만에 두 개의 홈런을 날리며 거포 본능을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원태인을 상대로 친 홈런은 KBO 리그 최고급 투수를 상대로 한 이력 과시였다는 점에서 일 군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준 셈입니다. 하지만 보완해야 할 점도 있는데요. 장타력이 뛰어난 대신 컨택 능력이 다소 아쉬운 편이며 변화구 대응력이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타격할 때 특유의 배트 움직임이 다소 크다는 점도 지적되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점들은 경기 경험을 쌓으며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며 기아구단 역시 이를 염두에 두고 그를 퓨처스리그에서 차근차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퓨처스리그에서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올 시즌 중 일 군 승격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요. 현재 기아는 외야진의 젊은 자원이 필요하며 특히 파워 있는 타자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정해원이 지금과 같은 타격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일 군 콜업은 시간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기아 팬들은 최형우를 연상케 하는 타자를 꿈꾸며 정해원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형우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뛰어난 타자 중 한 명으로 특히 기아 타이거즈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아에 입단한 그는 팀의 중심 타자로 활약하며 이천십칠 년 한국 시리즈 우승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최형우의 가장 큰 특징은 정확한 타격과 꾸준한 장타력인데 이는 정해원이 본받을 만한 모범이 됩니다. 최형우는 파워뿐만 아니라 상황에 맞는 타격 능력, 높은 출루율, 그리고 주자가 있을 때 더욱 빛나는 클러치 능력을 갖춘 완성형 타자입니다. 정해원이 최형우와 같은 길을 걸어 기아의 새로운 간판 타자로 성장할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입니다. 현재 기아 타이거즈는 최형우의 노화와 함께 새로운 중심 타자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최형우는 여전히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의 기량도 조금씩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해원과 같은 젊은 거포 자원의 등장은 팀에게 큰 희망이 됩니다. 정해원이 최형우의 계보를 이어 기아의 중심 타자로 성장한다면 그것은 팀에게 큰 축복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정해원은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루수에서 외야수로 포지션을 전환했지만 그의 유연한 신체 조건과 넓은 수비 범위는 외야에서도 충분히 좋은 수비를 펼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좌익수나 우익수 포지션에서 그의 강한 어깨와 빠른 반응 속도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정해원의 성장 가능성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와도 직결됩니다. 현재 기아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통해 팀의 세대 교체를 진행하고 있는데 정해원과 같은 유망주의 성공적인 안착은 팀의 장기적인 성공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타격에서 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선수를 발굴하는 것은 어느 구단에게나 큰 과제이며 정해원은 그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을 위해 기아 타이거즈는 체계적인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퓨처스 리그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게 한 후 적절한 시기에 일 군으로 call-up하는 전략을 통해 선수의 자신감과 경험을 동시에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타격 코치들과의 꾸준한 훈련을 통해 장타력은 유지하면서도 컨택 능력과 선구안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과연 기아 타이거즈는 이 대형 거포 유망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팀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이 될 가능성이 충분한 선수입니다. 올 시즌 퓨처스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홈런 생산력과 강력한 장타력, 그리고 그가 앞으로 만들어낼 기록들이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괴물 거포 정해원의 시대가 열릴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